안녕하세요. 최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인천시 부평구 부개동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한 개동으로 17층짜리 한 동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밖에 비가 정말 많이 오고 있습니다. 제가 그래서 부평역 외관을 찍어드리는데 외관을 못 찍어요. 비가 너무 많이 내려서. 그래서 여기는 바로 앞에가 유치원, 그리고 바로 맞은편에는 초등학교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부개역을 걸어가면 10분, 정말 역세권으로 준비가 되어 있어서 자녀분들 키우기에 정말 입지가 좋은 현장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주차장도 보시게 되면은 편하게 1층 주차장, 전기차 주차장까지 다 준비가 돼 있어요. 편하게 전기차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고요. 여기는 1층 주차장 이런 식으로 준비가 돼 있고요. 지하 3층까지 기계식 주차도 조금 일부는 포함되어 있지만 그래도 지하 3층까지는 램프식으로 편하게 내려가실 수 있게끔, 기계식으로 아니고 램프식으로 움직이는, 네, 지하 3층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주차장도 정말 편하게 이런 식으로 램프 양방향이에요. 또 한 방향도 아니고, 그래서 지하 3층까지 준비가 돼 있어서 주차는 편하게 하실 수 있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특가 세대가 한 세대가 있어서 제가 이렇게 나와 봤는데 올라가서 제가 그 특가 세대 한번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타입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 중에 저는 10호입니다. 10호 타입이 가장 싸요. 예, 싼 타입, 가장 저렴한 게 최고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 자, 특가로 준비가 돼 있고요. 자, 먼저 전실부터 한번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시공이 돼 있고요. 신발장이 들어가서 우측으로 이런 식으로 준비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 키 큰 장으로 보시면은 이쪽에 두 칸이 준비가 되고요. 위아래 수납하실 수 있게끔, 그리고 이쪽으로도 또 두 칸 별도로 준비가 돼 있어서 편하게 수납하실 수 있게끔, 이런 식으로 우측에 두 칸, 정면에 두 칸 이런 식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나가실 때 옷매무새 보실 수 있게끔 여기 한쪽은 전신 거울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전실이 조금 기역자 형태로 나눠지죠. 그래서 하부 띄움 시공은 따로 준비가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그냥 편하게 바닥에 보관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보시면은 중문이 1연동입니다. 예, 보편적으로 3연동 많이 쓰는데 1연동 반자동이에요. 한쪽에 힘있게 한번 밀어주시고, 그리고 힘있게 또 밀어주시면은 끝에서 걸리는 1연동 중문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화이트 톤. 자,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면은 바닥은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네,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고요. 들어오자마자 넓은 거실과 주방이 일체형 구조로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먼저 거실부터 한번 보시게 되면은, 자, 여기는 좀 높은 층이에요. 높은 층이니까 전망이 정말 좋죠. 예, 전망이 정말 좋습니다. 지금 비가 와서 조금 흐리긴 하는데, 예, 전망은 나쁘지 않게 높은 층을 선택을 하면, 근데 높은 층을 올라오면은 또 가격이 비싸요. 이 전망이 돈입니다. 예, 그래서 특가는 저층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먼저 거실부터 한번 보시게 되면은 거실에는 시스템 에어컨과 전열 교환기. 전열 교환기 항상 말씀드리는데 공기청정기 아닙니다. 공기 순환장치예요. 요즘에는 환기창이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공기 순환장치 기계적인 도움을 좀 받아서 환기시키는 시스템이고요. 자, 실링팬이 돌아가고 있네요. 에어컨 한번 시원하게 틀어주시고 이렇게 실링팬 돌려주시면은 시원한 열기가 그대로 준비가 될 것 같네요. 전기 효율에도 좋죠. 자, 여기는 생각보다 거실이 좀 넓어요. 보시면은 아트월 넓게 쓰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반대쪽 소파자리도 6인용 소파 무난하게 들어갈 수 있게끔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편하게 활용하실 수 있게끔 거실 넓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됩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안쪽으로 굉장히 들어오죠. 예, 주방이 굉장히 뒤쪽으로 물러납니다. 거실이 생각보다 넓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거실 식탁 등 정말 이쁘네요. 자, 주방 같은 경우는 보시게 되면은, 네, 디귿자형 구조로 요 아일랜드 식탁을 좀 길게 뽑았어요. 그쵸? 네, 조금 아쉬운 거는 무릎 들어갈 수 있게끔 만들었으면 좋은데 안쪽 수납 공간 때문에 여기 무릎은 들어갈 수 없게끔 식탁 준비가 돼 있고요. 그리고 한 칸 낮췄어요. 아일랜드 식탁이 높잖아요. 그래서 한 칸 낮춰서 일반 의자 쓰실 수 있는 사이즈로 식탁 준비돼 있고요. 상부장, 하부장 다 화이트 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생각 깔끔하게 기역 디귿자형 구조고요. 여기는 3구 쿡탑은 가스렌지가 시공이 되네요. 후드 깔끔하게 희돈 후드로 마감되어 있고요. 싱크볼도 직사각형 넓게 잘 빠져 있습니다. 그리고 아일랜드 식탁 하부장 쪽으로 전자레인지 밥솥 넣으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냉장고 자리, 양문형 냉장고 두 칸 들어갈 수 있게끔 깔끔하게 공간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주방과 거실이 일체형 구조로, 거실 굉장히 넓죠. 그리고 거실 옆쪽에 문이 하나가 있어요. 자, 이 거실 옆쪽에 문을 한번 보시면은, 자, 여기 세탁실, 그러니까 중간방에서 같이 쓰실 수 있는 세탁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혹시라도 애완동물 같은 거 키우시면은 이렇게 거실 옆쪽으로 강아지 집 같은 거 만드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안쪽에 수도 배관 준비되어 있고요. 아, 제가 거실폭 사이즈 안 재봐드렸죠? 거실폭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보겠습니다. 거실폭은 3m 70이에요. 네, 3m 70 거실폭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실 옆쪽으로 이렇게 세탁실 쓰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어요. 근데 여기 베란다가 이 두 번째 방, 중간방하고 같이 연결이 됩니다. 예, 연결이 돼 있어요. 그래서 이쪽으로 들어가도 되고 이쪽으로 들어가실 수 있게끔 연결이 돼 있고요. 잠시 뒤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안방부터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안방 보시게 되면은, 자, 안방에도 사실상 조금 아쉬운 게, 에어컨이 거실밖에 없네요. 에어컨이 거실에 한 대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안방에는 그냥 이렇게 통짜로 준비되어 있고, 안쪽 공간에 뭐 화장대 아니면 붙박이 시공하실 수 있게끔 공간이 조금 이런 식으로 준비되어 있어요. 그래서 안방도 넓게 쓰실 수 있게끔 깔끔하게 준비되어 있고요. 저 안쪽 공간을 빼고 사이즈를 한번 측정해 볼게요. 이쪽 벽면까지. 자, 사이즈가 3500에 3500에 3100입니다. 예, 3500에 3100이고요. 분명히 저 안쪽까지 재면은 사이즈가 더 나오겠죠. 그래서 편하게 안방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부부욕실 한번 보시면은 부부욕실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시공이고요. 부부욕실이 이쪽에 수납장, 그리고 앞쪽에 세면대, 변기가 이 옆쪽으로 붙어 있네요. 그리고 코너 선반도 있습니다. 네, 코너 선반도 준비가 되어 있는데, 자, 샤워는 가능하겠지만 샤워를 독립적으로 할 수 있는 공간은 없습니다. 그렇게 썩 넓은 편도 아니고요. 오셔서 한번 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두 번째 방도 한번 보시게 되면은 안방 바로 옆에 두 번째 방이 준비가 됩니다. 이 두 번째 베란다가 거실 베란다랑 연결이 됩니다. 자, 두 번째 방도 보시면은 그냥 베란다가 있는 방이지만 그래도 무난한 사이즈로, 사실상 이쪽으로 왔다 갔다 안 하고 그냥 없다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거실 쪽에서 편하게 왔다 갔다 하실 수 있게끔 활용하시면 좋고요. 그리고 여기 수도 배관 아까 보셨듯이 세탁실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고요. 자, 방 사이즈 베란다가 있지만 그래도 무난하게 준비가 됩니다. 자, 여기도 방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보면은, 자, 2400, 거의 2500 살짝 안 되고요.
자, 2800에 2500 정도 돼요. 3종 가구가 들어가지만 조금 빡빡합니다. 예, 조금 빡빡하게 준비가 되는 두 번째 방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방은 입구 바로 들어와서 준비가 됩니다. 자, 세 번째 방도 굉장히 독특하게 베란다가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네, 여기도 베란다가 있는 방이기 때문에 방이 살짝 작아지죠. 네, 여기는 보일러실이네요. 자, 보시면은 여기 보일러 그리고 수도 배관이 이쪽으로도 준비가 돼 있어서 세탁실을 여기를 쓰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세탁실 쓰실 수 있는 사이즈 넉넉하게 준비가 돼 있고요. 거기다가 베란다가 있는 방 치고도 좀 작긴 합니다. 예. 근데 가격 생각하시면요, 예, 굉장히 저렴하게 준비가 돼 있습니다. 자, 여기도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보면은, 자, 여기 사이즈가 2300, 2400 좀 안 되네요. 2800 사이즈. 항상 말씀드리는데 2700에 2700 정도는 되셔야 3종 가구로 넉넉하게 편하게 쓰실 수가 있는데, 여기는 좀 작죠? 3종 가구가 들어가지만 좀 빡빡한 사이즈. 중간방 작은 방이 좀 작게 빠졌네요. 가격 생각하셔야 됩니다. 대신에 주방과 거실은 넓게 뽑았습니다. 자, 메인 욕실 같은 경우는 입구 들어와서 바로 준비가 되고요. 자, 메인 욕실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메인 욕실에는 해바라기 샤워기가 아닌 일반 샤워기로 준비가 됩니다. 그리고 코너 선반 2개 들어가고요. 유리로 파티션, 그리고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까지 준비가 되어 있네요. 생각보다 메인 욕실은 나쁘지 않게 해바라기 샤워기만 나중에 교체만 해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사이즈 나쁘지 않게 거실을 좀 넓게 쓰고 싶은 분들한테는 좀 추천드리고 싶은 집 중에 하나네요. 가격 또한 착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직 남아 있으니까요. 빨리 오셔서 저렴하게 좋은 집 구매하셨으면 좋겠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최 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